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Voice of CraXilver 빈센트입니다. 네, 어, 정말 한 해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정말 코로나 때문에 힘든 일도 많았고, 그래도 그 힘든 일 와중에 정말 즐거운 일도 있었지만, 정말 그 즐거운 일이 여러분들이 이번에 크랙실버와 함께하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라는 게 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전 세계인의 명절이죠. 네, 여러분들이 한 해를 보내면서 정말 이런저런 많은 것들 소망하셨던 거 있으실 거예요. 이번 크리스마스 기점으로 정말 좋은 일들만 항상 함께 했으면 좋겠고, 그 함께하는 좋은 일에 <laughs> 네, 저희 크랙실버가 조금이, 조금이라도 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내년에도 항상 행복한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랙실버의 대니리라고 합니다. 네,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는데 여러분 올 한 해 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모두 다들 힘든 한 해였겠지만 그래도 성탄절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행복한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년에 다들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내년에는 꼭 음, 마스크 벗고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 아무튼 저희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크랙실버의 궁극의 메탈 아이돌 겸 떠오르는 새 얼굴 싸이언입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당일 정오를 여러분이 이제 보내고 계실 텐데, 뭐 저희가 어릴 때처럼 기대하던 선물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못 받잖아요. 저희가 이제 뭐 동심도 없어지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점점 감정이 메마르면서 없어졌던 것들을 저희 크래커스 분들에게 제가 선물처럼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하루 누구보다 거룩하고 고요하고 하지만 신나고 화끈한 라한 크리스마스 보내실 수 있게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안녕하세요. 저 크랙실버의 어, 리더이고 기타리스트 윌리케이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여러분이랑 함께 보내는 크리스마스라 어, 저한테 되게 깊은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무슨 크리스마스 공연이나 그런 이벤트로 함께하지 못한 건 좀 많이 아쉬워요. 네, 그 대신에 어, 저희들 그래도 처음 같이 한 크리스마스고 어, 이번 올해 아쉬운 거를 어, 꼭 기억했다가 내년 크리스마스 때는 코로나도 풀리고 어, 재밌고 어, 멋진 공연이나 뭐 그런 이벤트로 여러분이랑 함께할 날을 기다릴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
어, 한 해 많이 힘드셨겠지만 음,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내년 이천이십이 년 저희랑 같이 또 파이팅 하면서 어, 멋진 한 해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길 바라고 좋은 일이 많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음악할게요. 그러면 우리 이천이십이 년에도 만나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크랙실버에서 피아노 치는 실버곰 어, 실버보이 오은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이번 크리스마스 저희 크랙실버와 함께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저한테 있어서 이번 크리스마스 산타의 선물은 바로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과 사랑인 것 같습니다. 잘 간직하고 어, 소중하게 보듬어서 아주 좋은 무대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 네, 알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